목이 불편하다면 알리익스프레스 경추베개 추천. 경추베개는 편안한 수면을 제공하는 뛰어난 제품입니다. 메밀로 충전된 이 베개는 목을 효과적으로 지지해주며 목견인 기능이 있어 긴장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고객들은 이 베개의 안마 기능이 특히 마음에 든다고 전하며 생태학적인 재료 사용으로 환경까지 생각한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또한 장방형 디자인이 어떤 자세에서도 안정감을 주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무료 배송으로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전반적으로 경추베개는 건강한 수면 환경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Pulatree 목과 어깨 통증용 무취 정형 베개는 사용자의 기대를 뛰어넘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많은 리뷰어들이 이 베개 덕분에 목 통증이 현저히 감소했다고 전하며 수면의 질이 향상되었다고 입을 모읍니다. 두 개의 높이 조절 기능은 다양한 수면 자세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에 따라 최적의 지지를 제공합니다. 또한 통기성이 뛰어난 커버와 세탁 가능성 덕분에 항상 쾌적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초기에는 약간의 냄새가 있었지만 햇빛에 두면 금방 사라진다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로 언급되고 있습니다. 이처럼 Pulatree 베개는 건강한 수면 환경을 제공하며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메모리 폼 침구 베개는 다양한 사용자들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특히 목을 잘 받쳐줘 편안한 수면을 도와주는 점이 높은 평가를 받고 있죠. 메모리폼 특유의 부드러움 덕분에 몸의 압력을 고르게 분산시켜주어 숙면을 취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품질을 제공하는 것이 큰 장점으로 언급됩니다. 다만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소 말랑하다고 느낄 수 있는 점은 참고해야 할 부분입니다. 전반적으로 편안하고 안정적인 수면 환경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